하지만 내가 이김.
이 녀석 실력이 보통이 아니군. 흥! 신께서 속죄할 기회를 주라고 하시니 오늘은 그냥 보내주마.
보내준다고? 네가? 아 진짜 도망가는 거잖아. 저, 저놈 봐라. 저놈 봐라 저거. 뭔가 내가 이겼지만 진 기분이야. 뭐야 이게. 의문의 일 패를 했어 방금. 뭐지? 내가 이긴 것 같은데? 겜생 친구들 안녕. 가끔 햇볕도 쬐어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신작 RPG 게임 파이널 삼국지 투라는 게임 에스 원 서버에서 시작을 해볼까?
하늘이시여, 우리를 도우소서. 이 여파에 맞선다면 무덤으로 보내주지. 한 번에 덤벼라!
꽃이 가득하군요.
대장부라면
이거는 왜 보여주는 거야?
일격에 벤다.
스토리도 아니고 뭐야 이거? 파이널 삼국지 투 죽은 생성. 남자와 여자 둘 중에 하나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고, 나는 남자로 해서 검을 들어 천하를 누비니 삼국의 난을 평정하리라.
천하의 영웅
닉네임은 당연히 멋진 닉네임 겜생으로 하면 되겠지? <gasps> 와, 닉네임이 어떻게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지? 겜생으로 시작해보자. 이틀 전 장각군을 공격한 유비는 제단을 발견한다.
모습을 드러내라.
여기까지 오다니 흥미롭군.
신비로운 자 누굴까?
누구냐? 장각은 어디 있지?
<laughs> 일단 나랑 좀 놀아볼까?
넌 뭔데? 서로 뭐 주고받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아, 제가 더 센 것 같다.
몸이
오, 관우 장비인 듯.
연인 장비가 왔다. 관운장도 왔다. 도수를 부리는 걸 보니 선한 자는 아닐 것이다.
죽고 싶은 녀석이 둘이나 늘었군. <laughs>
전투 장면 같기도 하고 이게.
우리를 막을 자는 없다.
허세는 영웅을 터치해 스킬을 시전. 이렇게. 이야, 멋있어. 버프형인 듯.
청룡원을도를 받아라.
관우의 스킬은
일격에 벤다.
여허, 이런 스킬.
이놈 박살내주마.
장비까지. 쟤는 뭐야, 샌드백이야? <laughs> 왜 이렇게 나와서 두드려 맞아.
내가 꽂아주마.
이제 끝내볼까요? 온다! 영토는 해방한다!
오. 이틀 뒤 성밖 교회.
일어나 보세요.
소도 왜 호들갑이야?
어, 이게 나구나. 멋있어, 멋있어.
이상한 녀석들이 나타났어요.
이상한 녀석들이라니. 성주님께 가봐.
이상한 녀석들이라면은 치과에 보내야 되지 않을까?
알겠어.
음.
성주님은 사라지셨습니다.
사라져? 몰래 어디 가서 술이나 드시고 계시겠지. 조심해!
장천은 이미 죽었으니 황천이 서리라.
저 녀석들이 여기까지 쫓아왔네요.
몰래 빠져나간 녀석을 드디어 찾았군. 잡아라!
이렇게 다짜고짜 공격을?
성주님께서 무공을 가르쳐주셨잖아요. 저도 도울게요.
성주님께서 선견지명이 있으셨군. 간다!
그러니까 이게 스토리 겸 전투씬을 계속 이렇게 이어나가는 듯.
어서 그 스킬을 쓰세요.
이번엔 스킬을 써볼까? 이건 내 스킬이잖아.
무장을 터치해 스킬 시전.
겜생의 스킬 가버려.
피할 수 없다!
아, 안 멋있어.
대단하시네요.
야, 아까 유비관우 장비는 멋있게 스킬 쓰더니 나는 뭐야 이게.
매일 연습한 보람이 있어요.
머리에 노랑 두건을 쓰고 대체 뭐 하는 작자들이지?
최근에 난을 일으킨 무리라고 하던데 황...
황건적.
뭐라더라?
황건적?
맞아요. 황건적. 수령은 장각이라는 자래요.
황건적이 약탈을 일삼는다니. 돌아가자! 보검이 내 손에 있어.
전투 승리.
천하의 영웅이 누군지 보여.
주군 강화, 영웅 진급과 제삼 슬롯 뭐 이런 것들이 오픈됐고. 이번엔 또 뭐야? 적군이 너무 많아 더 이상 버틸 수 없습니다.
우리를 따르는 자는 살려줄 것이다.
우리는 절대 물러서지 않겠대.
쓸어버려라!
저길 보세요. 황건적이 성문을 공격하고 있어요.
수비군이 곧 뚫리겠어. 서두르자!
어떻게?
더 강해질 수 있어요.
진형.
어서 해보세요.
어떻게 뭐 이게 지금 메뉴야? 오른쪽 밑에 진영이 있고 가방이 있고 왼쪽 위에는 브이아이피 원, 그 다음에 닉네임 겜생, 전력이 있고 레벨 이. 이렇게 진영을 눌러보자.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려면 더 강해져야 해.
어, 나의 영웅들. 그리고 뭐 요걸 어떻게? 이렇게 눌러서 나부터 키워야지. 그지?
보검이 내 손에 있으니 천하의 영웅이 누군지 보여주지.
이거 뭐야? 아이템 정보. 옥패를 눌러서 장비하고 일괄 추가, 진급하고 막 눌러, 막 눌러, 그냥 막 눌러.
준비가 다 됐어요? 모두 장착해보세요.
내 군사를 건드린다면 이 검이 상대할 것이다.
뭔진 모르겠지만 강해진 느낌이 들어. 그리고 나가.
어, 더 강해진 것 같군.
와, 대장님 대단해요.
이렇게 성장시킨다는 거지. 여기를 눌러서 이동을 하나? 오.
장천은 이미 죽었으니 황천이 서리라.
자, 도전해보자.
누구지? 황건적과 대적하고 있군.
뭐하는 녀석인데 이렇게나 강한 거야?
백마장군 공손찬, 너희들의 악행을 절대 용서치 않겠다.
공손찬. 오. 야, 멋있다 캐릭터 되게.
화살을 쏴라!
저희도 돕겠습니다.
좋아. 뭐 좀 지나보면은 배속 같은 거, 자동 같은 거 나오겠지?
새로운 스킬이 생겼어요. 사용해보세요.
새로운 스킬, 아까 배운 스킬 써보자.
회심의 일격!
어, 좋아 좋아 좋아.
공손찬이라 하오. 천자의 명을 받고 황건적을 토벌하고 있어.
그렇군요.
대인과 소적께서는 누구신지요?
나는 겜생이라 하오.
여긴 제 신임 소도입니다.
그리고 시녀였구나, 소도가.
무슨 음모를 꾸밀 것 같으니 어서 가봐야겠습니다.
나도 함께 가리다.
어.
좋습니다. 가시죠.
공손찬, 너 내 동료가 되었다. 보스 등장. 보스 씬이 따로 있나? 아, 뭐야 이게. 도부병. 그래픽이 약간 깨진 건가 안 나오는 건가?
저 사람은 얼굴이 까만 것 같은데요?
아, 까매서, 까매서 안 보였던 거야.
여기까지 오다니. 하지만 여기까지다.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얘는 왜 국어책을 읽어, 황건적들. 괜찮아, 그래. <laughs>
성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당장 막아라!
스킬 써야지.
딱 쓸어버려!
오, 이런 스킬. 너도 스킬 써라.
필요하세요.
얘는 힐러네, 힐러. 가운데. 소돈가? 이렇게. 나도 스킬 쓰자.
회심의 일격!
다시 스킬.
딱 쓸어버려!
킬.
내 군사를 건드린다면 이 검이 상...
승리. 음, 요런 식으로 전투를 한다는 거. 자, 요런 거 슬롯. 슬롯이 영웅을 계속 뭐 추가로 출전할 수 있는 그런 슬롯인 것 같아. 대단하다고? 그래.
혼자서는 어떻게 상대해야 했을지.
황건적을 얕봐서는 안 되겠습니다. 같이 움직입시다.
그럽시다.
그럼 신세 좀 지겠습니다.
영웅을 출전시키세요.
진영 들어가서 세 번째 슬롯.
나와 함께 천하를 호령하자고.
이게 슬롯이네. 열린 거고. 어, 그래. 이번엔 누구? 공손찬? 이건 무조건 공짜로 하나 주나보다.
의로서 송사를 함께할 것이다.
출전시켜서 얘도 장비를 조금 장착시켜줘야지.
백마위진이여, 나를 따르라!
오른쪽에 보면 진급이 있고 레벨, 승급, 스킬, 인연, 정보 요런 컨텐츠란들이 있고 레벨 들어가보자. 경험치 책을 먹여서 레벨업 시키고 그럼 능력치가 늘어나고. 내 레벨부터 좀 올리고 싶은데.
이렇게 대적하고 있는 걸 보면 꿍꿍이가 있는 게 분명해.
저기 이상한 게 생겼어요.
어디?
숨이 막힐 것 같군.
네? 무엇이 느껴지세요?
뭔데 그래?
황건적의 장난일 것 같아. 어서 가자! 이런 매복이다!
갑자기 이렇게 많은 병사가 어디서 나타난 거죠?
도수를 부린 거겠지. 정면 돌파다!
너무 많아요.
점점 더 기대되는데 뭐가 있는지.
오, 나름 이렇게 진행되니까
누가 있어요.
저자가 이것을 조작하고 있는 것 같군.
약간 몰입이 된다.
빨리 이것들을 해치우고 저자를 처리하자.
저자는 누굴까? 음. 뭔가 지적인 분위기인데 부채를 딱 들고 도수를 부릴 것 같기도 하고.
죽지도 않다니. 대체 이것들은 무엇인 거야?
여기까지다.
아, 배그 여인 누구야?
비키세요.
뭐야? 우와, 뭔데 이렇게 멋있게 등장해? 야, 나보다 멋있어. 주인공인 나보다 이렇게 멋있으면은 되겠어 이거?
정말 대단합니다.
놀라지 마세요. 저건 인형술입니다.
인형술.
제가 다 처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건적이 이렇게나 강할 줄이야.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전 장각을 쫓아온 것뿐입니다. 장각을 피해 몸을 숨기신 게 좋...
음악도 뭔가 신나고 멋있어. 누굴까?
저기 잠시만! 저희도 같이 가도 될까요?
네, 단 방해는 하시면.
아, 야, 그 정도까지 무시함? 나 무시함? 방, 방해라니. 야, 이거는 좀 개무시당한 느낌인데? 이거 뭐야, 내가 컨트롤 해야 돼? 가자.
이 작은 성에 이것이 존재할 줄이야.
드디어 장각이군.
사부님께서 이것을 충분히 모으면 중생들을 구하고 세상은 태평교가 다스린다 하셨지.
어, 그래도 중생들을 구하자는 그런 목표가 있네.
들어라!
나쁜 놈인 것 같긴 하지만 또 나쁜 목적만 있는 건 아니네.
상처는 이미 죽어 갑자. 천하는 크게 길하리라. 드디어 때가 되었도다. 하늘이시여, 우리를 도우소서.
장각과의 대결.
넌 수경의 제자? 대업을 방해하려 드느냐?
설마 장각이 노리고 있을 줄이야.
이 태평도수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패기 한번 대단하구나.
조심하세요. 그의 실력은 다른 자들과 다릅니다.
그저 도수를 부릴 수 있는 자가 아닌가요? 어쩔 수 없군. 모두 지옥으로 보내주지.
일단은 스킬을 써보자. 내 스킬. 바로 이어서 공손찬 나가.
회심의 일격! 쓸어버려!
이제 조금 두드려 맞으면은 힐 한번 해주고. 백의 여인은 무슨 스킬이야? 써봐. 찼어.
감전 조심하세요.
와, 이건 좀 범위 스킬인 듯.
이 정도일 줄이야. 전력을 다해야겠.
그렇게 세 보이진 않는데? 무려 사 대 일인데 짐은 개망신이지.
그만두지. 시간을 너무 지체했다.
어잉?
아, 몸을 움직일 수가 없어. 하늘이시여, 힘을 주시어 사람들을 구하게 하소서.
그래, 얘는 <laughs> 나쁜 놈 같지만 목적은 착해. 사람들을 구하게 <laughs> 하소서 이러잖아. 아이, 야, 멋있다 근데.
이런 장각의 힘이 더 강해졌잖아.
또 숨이 막히는 것 같다.
나는 왜 이렇게 숨이 계속 막힐까?
황천의 심판!
지병 같은 게 있나? 아이, 안 돼.
뭐지? 이 힘.
여기서 죽는 건 아니겠지? 날 방해하면 모두 죽게 될 것이다. 갑자기 뭐지?
괜찮으세요?
어, 뭐지? 선택된 자여, 내 힘을 원하는가? 어,
누가 내게 말을 건 것 같은데.
저길 보세요. 장각 앞에 빛나는 돌이 있어요.
아! 어떻게 된 거지? 장각의 힘이 줄어들고 있어.
이건 왠지 익숙한 느낌이 들어. 뭐지? 힘이 줄어들고 있다니. 야! 더 이상 제어할 수가 없어!
뭘까?
마, 말도 안 돼.
오, 내가 난세의 영웅이 이렇게 탄생하는 거야.
저 녀석이 흡수되다니. 온몸에 힘이 충만해지는 것 같군.
이야, 좋아. 드디어 내가 주인공 다워지네 이거.
장각! 넌 이걸로 끝이다!
넌 이미 죽어있다. 각오해라.
회심의 일격!
아, 안 죽었어.
제길, 저 녀석을 버틸 수가 없어.
너 한 방에 보내진 못하네.
이곳을 벗어나야 해.
안 돼, 안 돼. 잡아야지.
아, 놈이 도망갔군.
뭐야, 천공 장군이라더니 별 볼 일 없잖아?
아니야, 내가 센 것이야.
최고예요.
그치?
아, 죽을 뻔했다고.
내가 너무 강한 탓이지?
내 시선을 건드린다면 이 검이 상대할 것이다.
요렇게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경험치를 받고 보상을 받고.
장군, 장각님께서 퇴각...
아, 이게 계속 이어지네.
서둘러 퇴각하라!
뭔가 메인 화면으로 곧 있으면 나갈 것 같으면서도 안 나가고 이렇게 이어지네. 이렇게 하는 건가 원래?
불은 꺼졌는데 모두 다 타버렸어요.
아, 그리고 막 성도 짓고 그럴 것 같아.
일단 같이 가서 다시 살펴보자꾸나.
백성들을 위로하고 궁성으로 돌아온다.
성주님께는 돌아오셨어?
아직이에요. 아 참, 성주님 방에서 편지를 발견했어요.
나에게 이 성을 넘긴다는 그런 편지 아닐까?
편지? 이리 줘.
영생을 위해 떠나니 내 걱정 말거라. 천명석 제단이 풀릴 때 돌아오겠다. 성주. 뭔 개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이건.
뭐?
멋있는 척하는 것 같아 뭔가.
제단은 또 어디야?
저도 잘 모르겠어요.
순간 밖에서 검은 그림자가 빠르게 지나간다.
누구냐?
네?
아, 같이 가요.
궁성 바깥.
너무 빠르군. 부상을 입었으니 멀리 가지 못할 거야.
어, 그 소저가 아니십니까? 지난번에는 인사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큰 도움을 받았는데 소저의 이름도 모릅니다.
저는 서연입니다. 덕분에 장각을 물리친 것입니다.
드디어 이름을 알려주네. 서연이라.
지난 전투로 다들 지치셨을 텐데 돌아가셔서 쉬시는 게 좋겠군요.
돌아가서 쉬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성주님께서 말씀하신 게 장각이 도술을 부린 곳은 아니겠죠?
아, 성 안엔 제단이라곤 거기밖에 없는데. 오늘은 너무 늦었으니 내일 다시 얘기하자.
한편 어느 숲속.
임무를 완수하지 못했습니다.
장각이구나.
벌을 내려주십시오.
아, 장각 위에 또 누가 있어?
음?
신비로운 자, 이놈, 이놈, 이제.
어떤 소년이 나타나는 바람에 소년이 그 힘을 흡수하는 바람에 패하고 말았습니다.
어, 거기다가 나는 소년이야. 소년. 좋아. 아주 좋아.
흡수를.
컨셉 아주 좋아 그냥.
그 힘이 흥미롭군.
그 말씀은
다시 한번 기회를 줘야 한다고 생각하느냐?
사부님, 부디
사부.
실패하면 어떤 결과가 올지 잘 알고 있겠지. 허나 어떻게 될지 그것도 궁금하고
이, 이것은 더 이상 사부님을 실망시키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더욱 흥미로워지는군. <laughs>
음, 다음날 이른 아침. 성주저택 내부.
어서 일어나세요. 그곳에 가기로 했잖아요.
그곳?
알았어, 출발하자.
어딘데 그래? 일행은 천명석 제단 앞에 도착한다.
어, 저기 봐. 연소자님도 와 계시는구나.
두 분은 이곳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존재했던 곳입니다만 저도 최근에서야 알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몰려왔는데 지금 성 안이 난리래요.
예전에는 성주님께서 다 처리하셔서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하지?
제가 예전에 수경 선생님께 성을 관리하는 것에 대하여 조금 배웠습니다. 황건적들이 다시 난을 일으키기 전에 수습해야 합니다. 사람부터 모집하죠.
잠시만요. 사람을 모집하는 곳은 황건적들이 부순 것으로 알고 있어요.
먼저 그곳을 수리하는 게 좋겠군요.
오, 건물 하나하나 수리해서 내성으로 만드는 것 같아.
그곳이에요.
오, 좋아 좋아.
여기를 터치해 수리하세요.
그리고 딱 보니까 뭐 뽑기 같은 건 할 것 같은데. 자, 수리. 소환 가보자. 드디어 나오는군. 고급 소환, 일반 소환, 그 다음에 선택 소환이 있고 일 회 소환 가보자. 과연 두둥 추경.
아직도 반항할 마음이 남은 건가?
오, 이건 어떻게 된 거야? 추경을 얻었다. 감사 감사.
새로운 영웅을 모집했어요. 출전시키세요.
그치, 진영 들어가서 또 출전을 시켜야겠지?
오건 패턴이
아직도 반항할 마음이 남은 건가? 내 손바닥 안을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나?
레벨업도 시켜주고.
다음은 정무 처리를 위한 곳을 수리해야 합니다.
정무 처리라. 음.
바로 수리하라고 하겠습니다.
보고드립니다. 황건적 습격 당시 목재가 거의 불타버리는 바람에 점장대 수리 후 나무 목재가 없다고 합니다요.
이런, 목재를 채집해야겠군요.
안색이 좋지 않은데 쉬는 게 좋겠습니다.
네, 저는 성에 남아 수리에 필요한 인력을 보충하겠습니다.
목재는 어떻게 얻나?
이곳을 터치하세요.
관문이 나왔다. 이게 메인 화면인 것 같고 밑에 메뉴를 보면은 진영, 영웅, 육성, 가방, 조각, 임무, 관문. 관문이 스테이지겠지? 가보자. 제일 장 천명. 입장을 해볼까?
상쾌한 하루구나. 그럼 출발하자.
동쪽에 있는 벌목장으로 가 목재를 구하세요.
어, 목재도 뭐 구하는 거야?
자, 그럼 출발하자.
어떻게? 여기를 가. 그래, 이동해.
서둘러 목재를 모아 성으로 돌아가요.
잠시만, 느낌이 이상한데?
일꾼이 모자랐는데 마침 잘 됐군. <laughs> 나를 일꾼으로 끌고 간다고? 어딜 감히. 태아부리로 백성을 구제할 우리를 위해 너희들도 힘을 좀 보태야 되지 않겠느냐? 무기를 버리고 따라와라. 아, 목적은 되게 좋아. <laughs> 백성을 구제하기 위해서.
오합지졸 주제 모두 없애주마!
오히려 얘네가 착한 놈들 아니야? 자, 전투 스테이지를 입장하는 거고.
목숨을 다해.
드디어 자동 생겼다. 왼쪽 밑에 배속도 생겼고. 배속으로 자동 돌리자. 스킬 자동 쓰겠지. 왼쪽 위에는 설정, quarter view, top view, quarter view, 시야거리, 원거리 뭐 이렇게 설정도 있고.
나를 열심히 붙들어거라.
이제 전투가 편하게 됐군.
내 멋진 실력을 보았느냐?
음.
지금 급한 건 목재를 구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그럼 어서 목재를 모으자.
자, 이쪽으로 가서 줍줍. 재료 획득, 목재 삼천 개.
여기를 터치하세요.
그리고 다시 들어가.
목재를 구해왔습니다.
아, 이렇게 자원을 구하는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별 문제 없으셨지요?
황건적 잔당이 방해한 것 외에는 괜찮습니다.
황건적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군요. 하지만 지금은 그곳 먼저 수리를 해야 합니다.
그곳? 그곳은 또 어디야? 메인성인 듯. 어, 목재로 이렇게 복구를 해주고. 뚝딱뚝딱뚝딱.
이렇게 빨리 수리하다니 모두들 대단하군요.
내가 마음 먹고 하니 성주님 못지않지?
저길 보세요. 마을 사람들이 몰려왔네요.
약간 좀 허세가 있어, 내 캐릭터. 덕분에 저희가 목숨을 건졌습니다요. 십시일반으로 모은 것이니 성복원 사업에 써주십시오. 오, 조공 같은 걸 바치는 거야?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수리하겠습니다.
게이득. 백성들이 감사의 뜻으로 지원금을 바쳤다. 원보 이백 개, 은화 삼만 개. 감사 감사.
이제 목재를 비축했으니 성 관리는 한시름 놓아도 되겠군요. 황건적 잔당이 아직 있으니 순찰에 나가는 것은 어떨까요?
와, 이게 빨리 키우려고 다 스토리 같은 거 건너뛰고 그랬으면은 재미가 없었겠다.
좋은 생각입니다.
근데 이벤트가 육십 레벨 찍으면은 그 막 이벤트 당첨 경품 응모되고 그러는 거라서 빨리 넘기는 것도 빨리 키우는 거엔 좋긴 하겠다. 하지만 나는 스토리 천천히 다 보고 갈 테야.
어떻게 된 건가요?
며칠 전 황건적이 마을 사람들을 잡아갔습니다요. 저만 겨우 도망쳐 나왔어요.
사람들을 잡아가다니.
저희에게 밤낮 없이 이상한 물건을 만들라고 시켰습니다.
어디로 가면 되죠?
서북쪽입니다. 저들의 우두머리는 저공장군이라 들은 것 같습니다.
분명 무슨 문제가 있을 테니 가봐야겠군.
음흠.
여기를 터치해 임무 지점으로 가세요.
어떻게 백성구출 임무, 주 임무 같아 저게. 자동 이동하고 도전 시작.
죽은 자가 더 쓸모있지.
장보라. 보스구나. 너, 너 가만 안 둬. 자동으로 돌려버릴 테야.
감히 내 땅에 발을 들인 자가
어이가 없군. 이곳이 누구 땅인지 확실히 가르쳐주지.
어, 누구 땅인데?
주제를 알아야지. 내가 본때를 보여주마.
자, 두 배속 자동으로 돌려버릴 테야. 설정에 스킬 음성. 스킬 음성 오픈해야지.
회심의 일격!
약간 멀리서도 볼 수 있고 가까이서 이렇게.
압살아버려!
제법이군. 다른 곳도 보여주지.
응? 오, 세다 세.
실례할게요.
하지만 내가 이김.
이 녀석 실력이 보통이 아니군. 흥! 신께서 속죄할 기회를 주라고 하시니 오늘은 그냥 보내주마.
보내준다고? 네가? 아, 진짜 도망가는 거잖아. 저, 저놈 봐라.
예, 여왕.
저놈 봐라 저거. 뭔가 내가 이겼지만 진 기분이야. 뭐야 이게. 의문의 일 패를 했어 방금. 뭐지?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연소적께선 여긴 어쩐 일로 오셨나요?
장부의 도술로 곤란에 빠지실까 염려되었습니다. 새로운 정보는 없는가요?
황건적은 도망치는 데는 일가견이 있더군요.
그러게.
장각이 청주에서 기병하여 형주, 기주, 서주, 유주 등을 공격했습니다.
황건적들이 석재들을 모두 강 건너 숲으로 운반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목재에 이어서 석재가 나오나 보다.
장각이 강력한 도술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막아야 해요.
이것으로 저들을 막아낼 것이다.
오, 저건 뭐야?
어? 저건 뭐죠?
신문물이야 저거는?
하고 있어요.
보물 상자 같은데 황건적이 달아나면서 떨어뜨린 것 같군.
줍줍.
빨리 열어보세요.
백성 구출 완료.
여기를 눌러보세요.
눌러보자. 이렇게 보상 또 줍줍하는 거 길 가다가.
무기를 얻었어요. 장착해보세요.
길 가다 주운 무기를 장착해보자.
내 군사를 건드린다면 이 검이 상대할 것이다.
이렇게. 랑아 쌍검. 좋아. 세트 효과가 또 있네. 강화도 할 수 있고. 강화해. 막해 그냥. 막해. 내 거니까 막해. 계속해. 계속해. 내 거 그냥 그냥 계속해. 돈 다 떨어질 때까지. 내 캐릭부터 잘 키워놔야지. 요런 식으로. 오케이, 좋아. 여기서부터는 내가 하면 될 것 같아. 일단 메인 화면으로 가보자. 밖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고, 이게 메인 화면. 화면을 이동시킬 수도 있고, 이렇게 왼쪽 위에 프로필을 누르면은 계정 설정, 뭐 이름 변경, 성별도 변경이 가능?
도검이 내 손에 있으니 천하의 영웅이 누군지 보여주지.
소개 같은 거, 아이디는 일일일공오. 오, 요건 친추할 때 필요한 듯. 환경 설정 들어가 보면은 여러가지 뭐 화질, 그 다음에 사운드 요런 설정들 할 수 있고, 브이아이피 숨기면 뭐야? 이거 왜 숨기지? 요런 설정들이 있다는 거. 메뉴들 한번 볼까? 궁성 메뉴. 궁성에 가면 브이아이피도 있고, 브이아이피 특권 십, 무려 십팔까지 이런 십팔 브이아이피가 있나?
전장에서 이 화살로 천랑성을 쏘아 올리고 싶구나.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있다는 거. 순위 한번 볼까?
모두 들으라.
음, 랭커분들.
함께 적진을 향해 돌격한다!
랭커분들에게 굽신굽신 하는 거 없음? 친구 추가, 진영 차단 요런 걸 볼 수 있고, 요거 경배. 아, 그렇지. 이 따봉 이거 손가락 이 엄지척을 눌러주면은 아이고 굽신굽신, 아이고 굽신굽신 선물을 주십시오. 이렇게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굽신굽신 시-, 경배 시스템이 있고, 그 다음에 소환란 들어가 보자. 소환란에서 소환권 있나?
소환권이 없어. 이런 무료 소환, 일반 소환 한번 해보자. 서황 조각, 조각을 모아서 소환할 수 있는 것 같고, 편지함에 뭔가 있지 않을까? 편지함이라 더보기 왼쪽 밑에 더보기를 누르면은 우편함 없다고? 없다고? 퇴! <laughs> 우편함에 아무, 아니 기본적으로 뭐 이 뭐 오픈 보상 이거 뭐, 뭐 이렇게 이게 없어 아무것도. 오른쪽 밑에 접속 보상 한번 받아보자.
두 분, 오늘 저랑 놀아주실래요?
아 근데 원보를 준다. 캐시템인 원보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줘버린다. 보통 그 짝퉁 원보가 있고 캐시 충전 원보가 있는데 여기는 이게 그냥 진퉁 원보를 조금씩 주는 것 같아. 깔짝깔짝 주겠지만. 그래? 음, 이렇게 영웅들, 삼국지, 수집, RPG 그런 게임이지. 스토리가 괜찮다. 스무스하게 이어지는 게. 아직 컨텐츠가 나올 것들이 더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맛보기로 오늘은 여기까지. 대략 이런 게임. 다음에 또 이어서. 아 그리고 이게 이십 레벨 어, 찍고 그 다음에 육십 레벨 찍고 그러면 각각 경품 응모 이벤트가 되고 그게 뭐 일억 이벤트 해갖고 뭐 기카 같은 거 몇천 명씩 막 주니까 그 정도는 도전해봐도 괜찮을 듯. 근데 육십을 찍어야 됨. 지금 육 레벨인데 레벨업, 어, 레벨업 하려면 관문을 일단 쭉쭉 뚫어야 될 것 같아. 계속 레벨업 영웅들 시켜주고 장비 장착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뽑기는 어, 다음에 한번 뽑기권 같은 거 쿠폰 같은 거 입력할 수 있는 거 있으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파이널 삼국지 투.